Thank you 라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호랑입니다. 오늘은 알마티를 떠나서 카자흐스탄의 이제 유명한 트레킹 코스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 네, 이제 제가 가려는 곳이 아무래도 투어로 많이 가는 곳들인데, 저는 이제 투어 말고 직접 이제 버스를 타고 한번 가보려고 버스 터미널에 왔습니다. 지금 현재 또 비가 오네 갑자기. 사티 콜사인.
어. 벌써?
Yeah, 콜사인 river.
어.
Bus?
알았어.
No. Only taxi?
Yes.
Taxi how much? Oh. T 사티. 사티 village.
예.
<laughs> 아, 까레야.
한국 사람?
아, 예, <laughs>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한국말 잘하시네요.
알았어. 조금 알아.
오, 사장님 혹시 하인디 아시, 아시죠?
Kind?
예, 예, 잠깐만요.
돈 있어요.
네, 예, 테겐 가는 버스에서 중간에 내려서 걸어서 사티까지. 혹시 여기 뭐 사티 근처 가는 택시나 밴이나 버스나 혹시 있을까요? 있어요?
예.
어, 어디 뭐 있어요? 택시 있어요?
어.
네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한국말 하시는 분 있어가지고 정보는 없긴 했는데 일단 버스나 이런 건 없다고 하네.
돈 저기는 일단 여기 가지고 일단 여기.
네. 네네. 예예. 또 사장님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또 여기가 아니라네. 한 도시로 가려는 버스들은 여기 말고 다른 곳으로 가야 된다고 합니다.
Нажимаю, он автоматически идет. Да.
아, share 택시. 아, 예.
Не за что, на здоровье.
택시를 탔는데 사람들이 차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다른 택시 가격보다 반값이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share 택시였어. 사람들 내리고 이제 제 목적지로 가고 있습니다. 네, здравствуйте. Hello, hello. Nice to meet you. <laughs> 어, 어, 사티.
Куда? Саты? Саты до поворота.
Yes. 예, 예.
Киген, Саты, вот. Вот здесь.
아, 키긴 사티.
И да, и да. Вот я Киген, а то вот здесь и дальше вот еще.
아, 예, 예. 예. 예, 예. 아, 히치하이킹.
А Саты нету.
<laughs> 이 아저씨도 히치하이킹을 해서 가라는데? 어디까지 간 다음에? 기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할인이라는 곳을 가서 거기서 방법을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thank you.
Все. Вот. Туда Саты, вот тоже Саты.
Yeah, yeah. 아, yeah, yeah. Okay. Thank you. Thank you. <laughs> 와, 대박이다. 이제 여기로 가면 내가 가려고 하는 이제 목적지인 사트라는 마을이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운 좋게도 지금 꼬마이가 제가 가려는 곳이랑 이제 비슷한 곳을 가나 봐요. 그래가지고 나는 안 통했는데 똑같이 가면 될 것 같다고 여기서 말씀해 주셔가지고 같이 가게 될 것 같습니다. Sorry?
Money, money есть?
아, money.
Да.
아, yeah, yeah, yeah. How much? 으아, 너무 추워서. <laughs> 번역기로 대화가 안 되네. 오케이? 아, thank you. 라멘, 라멘.
Алматыдан мен де келатырмын.
라멘.
Орысша да білмейді ғой деймін, а?
아, 까레야.
<laughs> А что, что делаешь?
야. 아, 예.
А?
어?
Блогер, да? Блогер, снимаешь сегодня.
<laughs> 예.
Кино делаешь.
야, 야. 와, 진짜 춥다.
А?
Thank you, thank you.
Замерзли?
라멘, 라멘.
Рахмет, рахмет.
라멘.
Қайда барасың?
예.
Қайда, қайда барасың? Қайда?
카이데 바로, 카이데 바로?
А. Куда едешь, куда едешь?
구다이. 아.
Көлсай? Көлсай едешь?
사트, 사, 사, 사드?
Саты едешь, да?
카이, 카인디, 카인디. 아.
Қайыңды турист, да?
Tourist. 아.
Ты шпион, разведчик.
라즈벳.
Разведчик, шпион.
스피온. <laughs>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Корейский шпион, да?
예, 예, 까레야. 풍경 하나하나가 진짜 너무 멋있다.
Баратқанда былай кетіп еді, бүгін что-то вообще үй жаққа келіп. Ана звон.
와. <laughs> 양들 봐. 엄청 많어. 아, 잘라나시. Thank you. Have a good day. Thank you. 야, 봐봐. 진짜 여기 뭐 택시랑 이런 게 전혀 없으니까 이렇게 그냥 택시를 <laughs> 타셔야 될 것 같아. 어, 갈 수 있는 방법이 걸어서나 길이 굉장히 지금 눈이 와서 험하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걸어가면 못 갈 거라고 너 막 일단 택시를 타고 갑니다.
Хо дақпа. Вот міне, болды әне.
Yeah, yeah. Thank you.
Да, thank you.
Рахмет.
Аха.
알마티에서 여덟 시에 나왔는데 지금 이제 두 시가 넘었어요. 그래도 이제 택시랑 이제 여러 가지 가시는 차량들을 만나가지고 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이제 숙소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두 군데가 이제 구글에는 나오는데 한 군데는 아예 없어졌고 한 군데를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춥다. Can I see the room? Room?
Десять тенге, десять.
Yeah, yeah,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비싸고 첫 번째 방이라서 좀 더 둘러본 다음에 방을 잡아야 될 것 같아. 백오십 미터? 게스트하우스, 게스트하우스.
Yeah, stay. Uh, here? Uh, thank you. 라흐만. 오케이. 귀여라. 뭐야, 너가 너 사는데? You stay here? You? Oh, so good. Oh, good. <laughs> Gone. Yeah, one day how much is сколько?
Пять тысяч.
어, 아, five thousand.
Ага.
Yeah. 괜찮은데? 가격이 너무 괜찮은데? 반값이야, 반값. 여기 앞에 이제 식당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거기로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벌써 세 시가 넘어가지고 지금 먹은 게 없어 오늘. 여기도 닫혔어. 닫혔어. 식당들이 열린 곳이 없네. 어, 깜짝이야. 마켓 하나 있다. 여기서 먹을 거 사야겠다. 살라면 시집에 김치야. 김치라면 있어. 냄비가 없어가지고 컵라면을 사야겠어. 아, 도시락 여기 있다. 이 엄마, 엄마 모양이 있어야 돼. 진짜 오랜만이다. 계란을 지금 이제 넣어줘야 돼. 먹읍시다. 와, 씨, 비주얼 봐. 음. 아, 너무 맛있다. 진짜 한국 라면 먹는 것 같다. 다음 날입니다. 어, 어제 새벽에 눈이 오더라고요. 걱정도 했는데 눈은 그렇게 많이 온 건 아닌 것 같고, 눈이 이제 이 마을을 덮어가지고 온통 하얀 세상이 됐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 온 이유가 이제 카인디 호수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멋진 호수가 하나 있어요. 거기로 가기 위해서 아침 일찍 나왔고, 거기까지는 이제 거리가 한 왕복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천천히 걸어갔다가 다시 걸어올 예정입니다. 그렇지. 아, 새끼소들 있다. 아, 니네는 안 춥니? 오늘 날씨가 춥다. 아유, 닭도 있어야. 야, 무슨 아포칼립스 세상에 온 것 같아. 낙서된 컨테이너에 사람은 안 보이고 조용한 도시.
아, 이제 여기구나. 가인디. 아, 여기가 이제 입구인 것 같아. 아, 입구 옆에는 굉장히 많은 묘지가 보입니다. 오늘 길이 아까 눈이 왔다가 좀 녹아가지고 어, 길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 진흙밭도 있고 미끌미끌하고 물기가 있는 길입니다. 아마 이 길이 그냥 트레킹 길이 아니라 찻길을 그냥 이런 허허 벌판에 차가 다님으로써 길이 만들어진 거라서 조심히 올라가야 될 것 같아. 미끄럽네. 눈, 눈을 아무도 안 밟은 곳에 내가 밟겠어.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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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드득. 약간 폭폭이 터트리는 그런 소리도 나고, 약간 관절에서 나는 소리도 나고. 걸어서 올라가는 사람은 오늘 내가 처음인가 봐. 일바 일바. 발자국이 하나도 없고 어떤 데는 차 올라간 흔적도 안 보여. 설산이 너무 멋지다. 아, 첫 번째 차량 선두 뺏겼다. 아, 이제 한 시간 정도 왔는데 호수가 보이네. 대박 대박. 우와, 와, 진짜 차갑다. 아, 약간 그냥 생수 맛이다. 아무래도 이걸 건너야 되나 봐. 길이 없네. 그래도 어느 정도 흔적이 있어. 어, 뭐지? 타라고? 나 타? 카인디? 아, 이게 아, 아, 너 사람 많네. 갑자기 타라고 해가지고 사람 관광객들 많네. 아, this okay. Thank you. 이게 뭐 티켓 판매소인가 보다.
아, yeah. Can I payment card? Money cash? 아, 예, really? 나, 나 태워다 주지. Kaindy here one hour. One hour walking.
I can take you. You can sit my car.
어, really?
No problem. Yes.
Oh, thank you, Rahman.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어, South Korea, Korea.
Oh.
Yeah. You where from?
Uh,
Ka, ka, ah, yeah, yeah.
how much? I'm I'm guide.
Ah, guide, yes.
You be this alone?
Oh, yeah, one person.
You buy taxi and you have a car.
Uh, uh, only walking.
Only one?
Yeah.
You crazy man.
<laughs> Yeah, <laughs> no, great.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여기는 눈 진짜 많이 왔다. 아, 대박. Thank you so mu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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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드디어 도착했어. 아, 아 너무 감사하다. 여기까지 태워다 주셨어. 아, 지금 출발한 지 세 시간 만에 이제 카인디 호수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이게 아까 고맙다 해야지. 아, 이거 인사를 못 드렸네. Thank you. Thank you. <laughs> 근데 사람이 이렇게 많았나? 세 대 정도밖에 안 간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여기는 그냥 사람들 말을 타는 곳 같고, 여기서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더 가야 된대요. 그래서 저는 걸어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봐, 발목까지 눈이 잠긴다. 보드드 보드드 수정 보드르. 이 눈을 조심해야 되는 게 말똥이 엄청 많아. 똥 피하기야, 똥 피하기. 네, 혼자 왔어요. <laughs> 아이고, 한국말. 사람들이 말을 타는 이유를 알 것 같아. 다 온 것 같아. 아, 호수 맑은 거 봐. 안에가 다 보여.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아저씨들 옆에서 몸을 씻으시네. 뭔가 신성한 호수인가? 이 카인디 호수는 천구백십일 년에 산사태로 인해서 물이 여기에 고이기 시작하면서 만들어진 호수래요. 거기다가 이 보이는 나무들이 이제 여기에서 자라난 침엽수가 아니라 이제 심어져 있던 나무들이 이제 호수로 인해서 이렇게 침엽수처럼 보이게 자라고 있다고 합니다. 아, 진짜 멋있다. 와, 야호! 사람들이 다 가고 이런 멋진 풍경을 혼자서 본다는 게 진짜 엄청난 기쁨인 것 같아. 안성. 아, 손 시렵다. 그래, 너는 오늘부터 여기 카인디니까 카, 카눈이야, 카눈이. 카인디 눈사람이야, 카눈이. 카눈이 안녕. 어, 이 계단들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다 빠졌어. 아파라. 아, 아파. 여기, 여기 올 때도 엄청 미끄러웠는데 눈 올 때는 확실히 조심해야 돼. 올라가는 것도 힘들고. 오! <laughs> 아, 아파. 올라가는 것도 힘들지만 내려가는 것도 힘들고 그냥 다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손 아파. 씨. 손으로 그래도 짚었다. 니네 고생했다 오늘. 고생했어. 그래, 잘 가고 안녕. 아, no money. <laughs> Yeah. 다 갔다고. <laughs> 근데 죄송한데 저 혼자 왔어요. 일행이 아닙니다. 아, 근데 저런데 어묵 팔면 진짜 지금 사 먹을 텐데 바로. 아, 이 스키장처럼 저기 어묵 국물이랑 어묵 컵라면 팔면 진짜 진짜 맛있을 것 같다. 오늘 저녁 메뉴 정했어. 오늘도 도시락 컵라면을 먹어야겠어. 아, 드디어 도착했다. 아, 이제 한 두 시간 다시 가면 돼. 아, 이거 봐. 아, 눈길. 해가 안 뜨니까 해가 가려졌나봐. 아, 엄청 춥다. 아, thank you, thank you. 라마, 라마. 아, 라마. 예, 나. Привет, привет.
라흐만, 라흐만. Thank you, 라흐만, 라흐만, 라흐만. Thank you, thank you. 아, 진짜 너무 감사하게 한 시간 십 분 정도 남았었는데 이 거리를 그냥 한 팔 분 만에 그냥 바로 내려와 버렸어. 아, 너무 행복하긴 하다. 아, 이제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이제 여덟 시 반에 나가서 네 시 반인데 여덟 시간 걸렸던 것 같아요. 가는데 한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 걸렸고, 구경하는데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이제 오는 데까지 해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고, 네, 만약에 이제 중간에 태워주지 않았다면 아마 시간이 더 오래 걸렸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면서 두 번 탔고 오면서도 이제 한 번 태워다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도, 어, 해지기 전에 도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좀 많이 힘들었는데, 어, 도착하고 나서 눈이 쌓인 이제 주변 카인디 호수를 보다 보니까 굉장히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오늘은 이제 이 라면을 먹고 좀 샤워를 하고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들 굿바이. 음, 완전 맛있다. Yes. <laughs> 와, 여기도 좋다. 오, 오, 첫 뻗었어.